네, 찍설 함께 하시죠. 오늘은 케이엠파트너스의 김성훈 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시장이 좀 신나게 출발을 하나 싶었더니 역시나 좀 까다로운 요즘인 것 같습니다. 사천오십 선 지나가고 있고 외국인이 사주고 있기는 한데 결국에는 또 딱 사는 종목들만 사주고 수급이 좀 얇다라는 느낌이 오늘도 확연히 들거든요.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결국은 종목 섹터가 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뭐 이제 바이오에서 오늘 반도체로 이어, 이어지는 그런 이 수급 이동이 좀 체크가 됐는데, 어, 그래도 바이오 쪽에서는 지투지 바이오라든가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계속 이 탄력도가 유지가 되는 상황이라서 내년도에도 있을 기술 이전에 대한 관련 이제 바이오주들의 기대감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사실 전반적인 코스피 지수의 분위기는요, 어, 일단 그 제이피모건의 그간 상승 대비해서는 지금의 조정은 건전한 조정이다라는 말을 에, 저희가 한번 되새겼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음.
에, 삼성전자의 뭐 시가격 육십 퍼센트 인상 소식, 그리고 사백오십 조, 이게 이제 다 국내 투자죠. 그리고 평택의 피파이브 공장이 이제 시작, 이, 이, 어, 준공이 완료가 되는 상황에서, 착공이 이제 시작이 되는 상황에서 거기에 관련주들 상승세가 좀 두드러지는데, 오늘 뭐 이오테크닉스라든가 제가 이제 앞, 앞, 앞서서도 말씀드릴 이제 이수페타시스라든지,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에이아이 로봇 뭐 첨단 산업에 이제 백이십 조 투자 소식이 있었는데, 오늘 현대오토에버가 강세를 보이다가 조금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그 모습도 한번 체크를 해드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환율에 대해서는 이제 정부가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예, 개입을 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네. 음흠. 약간, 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오 년 장기 투자자에 대한 혜택, 뭐 관련 비과세 등 좋은 내용들이 지금 환율에 좀 일정 부분 묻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들이 다시금 부각이 되고, 지금 고용보고서 이제 이 발표가 되는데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예, 악재가 좀 이벤트가 해소가 될 때쯤에는 코스피가 저는 기존의 주도주였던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어, 앞전에 이제 금요일 날 에, 대폭의 하락세가 사실은 삼성전자 에스케이, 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거의 팔십오 포인트를 주가를 이, 내렸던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오늘 외국인들의 매수가 조금 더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은, 에, 추가 하락은 좀 진정이 되지 않을까.
음.
사천 포인트 수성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신용융자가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이십육 조. 근데 그런 신용융자가 추가적으로 이제 이 시장에서 유출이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시장에서 좀 하락폭이 좀 진정이 된다면 다시금 또 이런 안정 방어 역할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신용융자 잔고가 계속 유지가 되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상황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상승폭이 좀 큰 종목들도 몇, 몇 가지 제가 이제 추려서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시간을 좀 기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일단 지금 아, 환율은 어느 정도 조금은 구두 개입이 들어오면서 진정이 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됐죠. 삼성전자가 지금 십만 원을 잘 지켜내고 있는 상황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잘 가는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아, 나쁘지는 않지만 지금 하락 종목 수가 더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장 막판까지 흐름은 좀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목으로 함께 가볼까요? 첫 번째 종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영원무역 가져오셨습니다. 또 날씨 추워지면 꼭 봐야 되는 <laughs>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근데 의류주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사실 눈높이가 좀 낮았거든요.
기대 없었죠.
예, 소비에 대한 흐름이 조금 이제 약화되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 이제 뭐 소비 쿠폰 발행이라든지, 그리고 날씨가 좀 추워지면서 뭐 영원무역 필두로 해서 앞서서 타이밍에서 이제 코너에서 잭시미스 얘기를 많이 잘해주셨는데, 영원무역이 삼 분기 컨센서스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무려 오백억 이상 증가했습니다.
네. 네. 어.
이제 일, 이 분기는 사실상 좀 부진했다라고 하면은 삼 분기부터 이제 이번에 사 분기가 이제 성수기잖아요. 노스페이스 이 패딩 라인들의 인기가 거의 몇 년째 지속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주말에 이제 매장을, 백화점 매장을 한번 딱 둘러봤는데, 어, 유일하게 손님들이 바글바글 되는 데가 바로 이 노스페이스였고, 그리고 노스페이스 패딩 중에 벤투스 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얇은 경량 패딩인데 이게 이제 그레이 라인이 아예 솔드 아웃이 됐는데 가격이 원래 삼십만 원이었다가 resell 가격이 이제 오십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못 삽니다. 그래서 높은 인기가 이 젊은 이 엠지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 저희 세대부터도 영원무역의 이 노스페이스 패딩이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하나 노스페이스 말고도 아크테릭스라고 하는 등산복이 워낙 고가인데 해외 이제 이 오디엠 이 주문량이 굉장히 늘어나면서 영원무역의 성장세가 단기간에 그칠 것 같지는 않다.
네.
근데 이제 증권사 티피 같은 경우에 이제 한 팔만 원 정도 티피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오늘 거의 두 자릿수 반등폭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이제 악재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상황이 사실은 상반기부터 미국의 이제 상호관세 여파로 동남아 생산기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방글라데시라든가 베트남의 생산기지 많은데 미국향 매출을 전체 비중으로 본다면 한 삼십 퍼센트 갖고 있어서 그 관세 여파를 실적으로 이겨낸 종목이 바로 영원무역이다. 그리고 이제 자회사들이 몇 가지 있는데 스깍 같은 경우에 적자폭의 대폭으로 이제 줄어들면서 실적 우려가 일부분 좀 완화가 됐다고 하는 소식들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삼 분기 실적 워낙에 예, 매력적으로 잘 나왔으니까 사 분기 패딩에 대한 마진율이 높은 겨울철 성수기 기대감, 영원무역 한번 다시 우리가 지켜볼 때다. 그리고 전고점이 이제 칠만 원대 후반 정도에 있는데요. 요것을 이제 주봉상으로 본다면 오늘 의미 있게 돌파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를 팔만 오천 원을 들고 왔는데 오늘 워낙에 상승세가 굉장히 무서워서 목표가를 올려야 되나라고 고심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팔만 오천 원 달성을 하고 다시 한번 또 언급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네, 꽤 높아요. 네.
손절가는 육만 원 선 라인에서 이제 이십일 선 손절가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딱 영원무역은 우리가 아, 날씨 추워지면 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모두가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 와중에 실적도 잘 나오게 되면서 딱 타이밍 맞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팔만 오천 원이라는 목표 주가를 주셨는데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전 기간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좀 짧게 보시는 종목 중에 하나이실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 뭐 사실 이게 수급적인 요소도 굉장히 강해요.
네.
그동안에 워낙 상승세가 좀 많았던 섹터에 대비해서 지금 의류주 쪽은 어, 그냥 소, 소리 소문 없이 반등을 줘, 주긴 했습니다. 영원무역도 좋고, 근데 이제 뭐 젝시믹스도 워낙 오늘 반등 보여줬지만은 예, 가장 탄탄하게 우상향하는 종목 중에서 의류주, 의류주 중에서는 영원무역이 있고, 그다음에 바닥에서 이제 반등을 주는 에이치앤엠을 이제 갖고 있는 한세실업이라든가 아니면 젝시믹스 같은 경우는 러닝 크루들이 어, 여름만 뛰는 게 아니잖아요.
네.
겨울 뛰고 어, 사계절을 다 뜁니다.
그렇죠.
최근에는.
네.
그래서 저는 투탑으로 계속 말씀드려야 될 거는 영원무역, 젝시믹스는 계속 오랜 기간 봐야 되지만 단기적인 반등, 어, 올해 연말 내내 한번 지켜볼 종목은 그래도 영원무역이 단연 원탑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요즘 시장 조정받을 때 특징이라고 한다면 그동안 수급이 안 갔었던 섹터로 훅 수급이 쏠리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실적도 좋았고 모멘텀도 기다릴 수 있는 부분들이 영원무역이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 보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목표 주가 팔만 오천 원 함께 들어봤습니다. 두 번째 종목 함께 이어가 볼까요? 두 번째 종목은 LNC바이오 가져오셨습니다. 근데 제 기억에 이 종목을 한, 첫 번째 얘기하신 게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죠? 네, 좋아.
네.
<laughs> 계속 관심 있게 보시는 종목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제가 피부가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예전부터 저는 스킨부스터에 대해서는 사실 파마 리서치가 최근에 고점에서 한 사십 퍼센트가량을 조정받았거든요.
네. 아, 힘들어요. 네.
그 이유가 어찌 보면은 이 종목이 원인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 제가 매일마다 이제 검색을 하는 게 리투오와 리쥬란의 후기를 계속 보고 있어요.
아.
워낙 이제 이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피부 미용에.
네.
근데 후기로서는 가격이 한 십만 원 정도 비싸거든요.
어떤 게, 아, 리투오가 더 비싸요?
엘엔씨바이오의 리투오가. 예, 원래 이제 패키지로 세 번을 맞게끔 의사들이 유도를 합니다. 그럼 백오십만 원 정도가 결제가 돼요.
그래요.
근데 엘엔씨바이오의 리투오가 백칠십만 원 정도 결제가 돼요. 근데 상대적으로 보면은 리쥬란보다 좀 덜 아프고 효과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엠보싱이라고 하는 게 기계나 우리가 손주사로 맞으면 얼굴이 이제 뿅뿅뿅 나는 그, 예, 올라오는 게, 에, 리투오는 하루 이틀 만에 이 엠보싱이 좀 죽어요.
네, 올라오죠.
그래서 출근이 가능합니다. 주말에 맞으면. 에, 근데 이번에 LNC바이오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제가 단일 매출만 말씀드리면 백칠십칠억 나왔고요. 이제 누적으로는 사백팔십팔억인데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영업이익이 되게 중요한데 삼 분기 단일 기준으로 보면은 삼십팔억 늘었는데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차지한 게 엘엔씨바이오가 에, 매출, 매출 포트폴리오가 에, 메가덤 플러스 있고요. 이 메가덤 플러스가 유방재건에 들어가는 피부 이식재가 있고, 그다음에 메가카티가 있고, 메가카티는 이제 무릎 연골 재생이죠. 무릎 연골 재생인데 지금 의사들이 무릎 연골 재생에 있어서도 이게 원래는 입원을 한 일주일 이상 해야 되는데 이게 인보사라든가 이제 상대적으로 카티스템이 있고 그다음에 메가카티가 있는데 메가카티가 출시된 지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한 십 년 정도 돼야지 굉장히 빠르게 좀 추천을 해줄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임상 데이터가 좀 많이 쌓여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엘엔씨바이오가 지금 그래서 육십 세 이상은 못 맞게 돼 있어요. 이제 법적으로는. 그래서 고, 고 이제 그 이 연령층이 좀 한정돼 있지만은 어, 이 시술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번에 미국의 콘메드하고, 어, 아시아 판권 엠오유 계약 체결했습니다. 콘메드가 미국 이제 나스닥 상장 회사인데 얘네가 이제 그 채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 채널 이용해서 판권을 주되 마진율은 적되 시장 확장세가 좀 빠르게 이어, 이어질 수 있는. 그리고 또 하나가 중국에서 이제 메가카티가 이제 승인이 아직 안 났는데, 사실 원래 일 년 안에 승인이 보통은 났는데 이십사 년 오월에 승인을 이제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제, 기, 제 기준으로는 오 하반기에 나겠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땐 내년 상반기 안에는 날 겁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다 아시다시피 일 조잖아요. 네. 근데 일 조가 빠르게 일 조가 막 딱 찍히는 게 아니고 삼십 년까지 이게 초도 물량이 한 이백억에서 천억, 그다음에 오천억, 그다음에 일 조 이렇게 찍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엘엔씨바이오 성장 동력이 원래는 이 메가카티라는 미세천공술을 이용한 연골 재생인데 이 효과가 되게 좋다는 것이 이제 의사들 사이에서 방증이 됐고, 근데 이게 단기간에 이제 개발이 되다 보니까 원래 임상 데이터를 보통 한 십 년 정도를 낸다. 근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것을 사용하는 이 메가카티를 효능과 사용하는 메가카티도 사실 경쟁사 대비해서 반값이에요. 원래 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 이 연골 무릎 치료제가. 근데 이건 육백만 원 정도니까 가격도 굉장히 싸고 효능도 좋고. 일단 또 하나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에, 리투오 관련돼서 잠깐만 더 <laughs> 말씀을 드리면, 이 리투오가요, 어, 채널이 원래는 올해까지 이천 개 채널이었고 내년에 삼천 개 채널까지 확대를 한다고 했는데 이환철 대표가 이번에 컨소시엄에서 한 말은 오천 개 채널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전체 매출에서 원래 제약 이제 바이오와 이 스킨부스터의 비중이 지금 현재로서 삼 분기까지는 구 대 일 정도인데, 어, 내년 정도 가면은 워낙 이 리투오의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육 대 사 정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채널, 채널에 오천 개 채널에서 병원 이제 피부과 하나당 개, 대략적으로 조금 계산을 해봤거든요. 근데 엘엔씨바이오가 원래 내년에 매출이 천삼백억 예상이 되는데 거기서 만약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리투오로 잡으면 리투오가 마진율이 오십 퍼센트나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한 삼, 영업이익이 한 삼백억 정도가 이제 우리가 예상보다 더 늘어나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어, 주가가 이렇게 두 자릿수가 반등을 줬다가 지금은 좀, 어, 오만 사천구백 원 정도 나오고 있는데 아마 지금 육십, 육십일 선 지지받고 지난주 금요일 날 시장이 급락하는 가운데에서 굉장한 또 반등의 지지력을 육십일 선, 이게 실적 발표가 금요일 날 장마감 이후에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퍼센트 반등, 오늘 이렇게 상승세를 보였던 이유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안 그래도 구월 초에 이 종목을 저희 방송에서 말씀을 주시고 바로 목표가 또 달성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 당시 목표가 육만 원이었었거든요.
네.
올려주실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목표 주가?
육만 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사실은 오늘 달성할 수도 있어서 예, 칠만 원을 일단은 전고점 라인까지는 칠만 원, 뭐 올해 연말까지 한번 달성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앞서서도 제가 이제 예, 리투오와 이제 리쥬란을 계속 비교를 했지만 파마리서치의 자리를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아니고 그냥 제일의 리투오가 될 가능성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흠. 네. 네. 네, 목표 주가는 칠만 원으로 올려주셨습니다. 리투오 계속해서 모멘텀 가져갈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마지막으로는 오늘장 찍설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오늘 어떤 종목 가져오셨을까요?
네, 오늘 제가 어저께 이수페타시스 뽑았는데 오늘 너무 많이 <laughs> 올라서 이걸 목표가를 또 산정을 다시 해야 되는데 일단 삼 분기가 워낙 서프라이즈하게 잘 나왔거든요.
네.
영업이익이 <clears throat> 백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 이수페타시스도 지난주 금요일 실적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 사백육십오억을 무려 한 사, 어, 육십억 정도를 영업이익을 웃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분기 보고서 누적으로 영업이익 보니까 벌써 천오백억 가까이 달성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 지난 주말에, 어, 법, 이제 이, 이 뭐죠? 이제 그, 그 구글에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이 이제 육조를 투자했다는 소식인데 사실 이수페타시스의 매출 비중의 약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게 구글 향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수혜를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닌가.
그렇죠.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에 티피유라고 하는 자체 칩을 만들어서 이번에 이제 자체 서비스에 적용을 해왔기 때문에 거기에 납품이 들어가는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최근에 관심도가 오늘 이렇게 급등세로 아마 연출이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사 분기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지금 가속기 중심의 구글향 매출은 추가적으로 지금 쇼티지가 나오는 상황이 마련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사 분기 실적도 한 오백구십억 증권사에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백삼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 예상을 하고 있고, 이번에 이 대구 공장 증설이 이제 완료가 되면은 십일월부터 이제 램프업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매출 반영의 시점은 사실 이십육 년 일월이지만은 사 분기부터 초도 물량이 반영이 된다면 이수페타시스에서 증권사에서 지금 티피를 십사만 원에서 십삼 사천 원까지 지금 올려주고 있는데, 그런 부분 감안했을 때는 오늘의 반등에서 제가 그러면은 이 종목의 직설에서 지금 진입을 해야 되느냐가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조금 조정 이 오후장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제일 중요하죠. 네. 아,
오늘 너무 이제 반등폭이 크기 때문에 에, 모든 내용들은 워낙에 매력적입니다.
네.
하지만은 주가라는 것이 이, 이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사실 오전장이 에, 이 장중 고점이 될 가능성들도 있어서 저는 오늘 아침 이 오전장 말고 오후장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에, 뭐 종가상으로 또 접근을 해보셔도 좋은 전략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요.
네. 조금 지켜보시는 게. 네.
목표가는 기존에 설정했던 그냥 십사만 원, 그리고 손절가 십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종목을 저희 방송에서 딱 구월 일일에 말씀해 주시고 그때부터 거의 두 배가 지금 오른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 모멘텀을 탁 타고 너무 급등하고 있어서 지금 말, 공략하는 건 조금은 좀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오후장까지 계속해서 흐름 지켜보자라는 코멘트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목표주가 십사만 원에 이수페타시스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엠파트너스의 김성훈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